학생분들의 캠퍼스룩을 점검을 해드리고.
와, 좋다. 되게 설렌다. 진짜 옛날 생각나네요. 왜 이렇게 잘생겼어요? 어, 이분도 잘생겼네요. 너 너무 잘생겼다, 둘 다.
그러니까요.
이번 시험 잘 볼 것 같아요?
아니요.
취업은 잘 될 것 같아요?
아니요.
나 여자친구 있나요, 혹시? 없습니다.
<laughs> 하나도 맞는 게 없어. 그럼 부모님한테 한 말씀 한번 부탁.
죄송합니다.
<laughs> 네.
학교가 되게 유명한 과가 있대요.
한의학 쪽 유명하더랐어요.
어. 저번 주부터 목 감기 때문에 당신 목젖에다가 한 대 맞으면
아, 일단 오늘따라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저 솔직히 기분도 들뜨면서 옛날 생각도 나고 약간 그 이렇게 보면
그러니까요. 야, 낭만 있다.
아, 좀 아련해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어디를 왔냐면, 어딘지 아시나요?
상지대학교 아닙니까?
오, 상지대학교.
대학교 친구들이 옷에 관심이 많아요.
음. 캠퍼스룩. 저는 학생은 학생다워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 아, 꼰대. 어, 뭐 학생다운 게 어딨어요.
아니, 형이 핑크색 수트 입고 다녔거든요. 촬영을 했다. 무조건 패션 꿈나무.
제가요? 당신은 저 스무 살 때 만나잖아요.
<laughs>
말 못 겁니다, 저한테. 음.
형, 제가 알기로는 그 유명한 씨씨였다는데 학교에, 대학교 때요.
네. 제가요?
형, 제가 알기로는 페디과 학생들 많이 만났다는 소문이 들었는데. <laughs>
아, 이거 사석에서 얘기한 거 자꾸 이런 데서 왜 얘기하는 거예요?
아유,
다 결혼했어요, 그 친구들. 만난 친구들.
형은 왜 아직 결혼 안 했어요, 근데?
우리 엄마도 본다고 했잖아.
<laughs> 대학교 시절 하면은 사실 빼놓을 수 없는 게 우리가 이제 학점. <laughs> 학점 좀 얘기를 해주세요.
아, 저 일 학년 때는 F였어요. 아, 전 그럴 수 있다 생각해요. 왜냐면 그때 아니면 못 즐겨요. 부모님한테 못 박는 일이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즐기고 있잖아요. <laughs> 지금까지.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본인만 좀 영하게 입고 왔네요?
아, 우리가 이제 대학교로 가니까 좀 이제 캠퍼스룩에 그래도 어울릴 법한, 형은 좀 티피오를 좀 맞춰줘야 돼요.
네. 얘는 그래도. 아니, 맞췄잖아요. 이게 좀 느낌 아닙니까?
<laughs> 아, 지금 거의 특강 교수님 스타일.
당시 더 교수님 같아요, 지금 언경이.
근데 이쪽에 보면은 학술 정보원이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시험 기간이기 때문에 조용해야 돼요. 네.
아, 아, 그래. 아, 또 맞네.
아, 근데 기분이 좋아요. 일단 학생분들은 내가 볼 때 인터뷰 잘해주실 것 같아.
아, 이렇게 또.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인터뷰 한번 해주, 해주실래요? 뭐 무서운 사람 아니에요. 자, 와, 같이 와봐요.
아니, 아니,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
저 간호학과 은상수입니다.
간호학과 전명찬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우.
야, 간호학과를 사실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취업 잘 돼서
아, 취업이 잘 돼서.
아, 근데 맞긴 해.
어디 가는 길이셨나요?
담배 피우고
아니, 저기 간호학과니까 아이스크림 먹으러, 아이스크림 먹으러.
아, 원래 캠퍼스 <laughs> 간호학과. 어, 저희가 대학교 가서 캠퍼스룩을 한번 봐드리는 그런 컨텐츠 진행하고 있거든요.
음. 오늘 코디 한번 좀 어떤데요?
네네.
아스날.
야, 아스날.
어.
아스날 좋아하시나요?
아니요.
<laughs> 그냥 예뻐서?
그냥 있는 게 이거밖에 없길래 안 짰습니다, 제가.
어, 그리고 또 트레이닝복에다가
아, 오케이. 네, 테레모에다가
살로몬.
어, 살로몬 신발.
아, 살로몬 신발.
어, 축구 잘해요?
아니요.
<laughs> 하나도 맞는 게 없어. 하나도 맞는... 어떻게 보면 이게 진짜 찐 시험 기간 패션이거든요.
아, 그죠. 이게 진짜 왜냐면 시험 기간에 안 꾸미고 오니까.
네. 안 돼, 이건 친구분이 살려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친구분.
<laughs> 네, 지금 오늘 코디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냥 편하게 공부하는데 방해되지 않게
네.
네.
입었습니다. 최대한 편하려고.
어.
티셔츠, 후드까지 어떻게 보면 이 캠퍼스룩의 약간 정석이긴 하죠. 네.
음, 좀 친구인가요, 둘이?
아니요, 제가 형입니다.
아, 형이에요?
아, 형입니다. 아, 일 학년.
<laughs> 동생 장점이 좀 몇, 한 두 개만 얘기해 주죠.
옷을 잘 입고요.
네.
공부를 열심히 합니다.
어, 공부 잘하.
맞습니다.
형, 형 단점 두 가지만 얘기해 볼까요?
흡연을 하시고요.
네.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 딱 그 정도만.
오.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 어, 인터뷰 잠깐 가능하세요?
네. 인터뷰 한번 하실래요?
올.
오.
네.
안녕하세요. 경영학과 사 학년 이진규입니다.
이야, 경영학과.
아, 사 학년이네.
근데 제가 딱 얼추 딱 봤을 때, 어? 옷을 잘 입네.
어, 힙해요. 어, 힙해.
바로 인터뷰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본능적으로 들었어요.
어, 어,
오늘 캠퍼스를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 네.
룩이랄 게 있네. 그냥 대충 시험 기간에
음.
네.
그냥 편하게 그냥 공부하러 온 그런 느낌입니다.
음. 그리고 바지랑 이런 톤이랑 양말, 신발까지. 캠퍼스로 코디할 때 좀 어떤 걸 좀 많이 신경 쓰나요?
그냥 튀지 않는 거 신경 쓰는 것 같아요. 그냥 편하게 입- 입을 수 있는.
아니, 그렇게 말하기에는 뭐 너무 염색돼 있는 머리네요, <laughs> 지금.
<laughs> 그냥 네, 옷은 그냥 네.
아, 옷은? 아, 옷은. 어.
옷은 일단 좀 많이 피곤해 보이시는데 밤을 새셨나요?
어, 그러니까 시험 기간이라서.
아니면은 <laughs> 아, 피곤한 건 아니시죠?
원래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굉-, 아, 지금 굉장히 에너지 좋으신 거죠?
네, 편하지 않아요.
옛날에 대학교 다닐 때 생각나지 않아요? 이렇게 걸어가니까?
아, 저는 근데 이렇게 큰 학교가 아니었어요. 그냥 이런 데서 대학생활 했으면은 뭔가 재밌었을 것 같아.
저희 캠퍼스가 예쁘거든요. 크고.
네네네.
진짜 옛날 생각나네요. 와, 진짜 나이 들었다, 근데.
<laughs> 형 몇 학번이죠?
그지? 저 공칠 학번이죠? 공팔 아닙니까?
네, 공팔이죠.
학교에서 만났으면 저한테 달려와서 인사해야 돼요.
<laughs>
여기 학교가 되게 유명한 과가 있대요.
네. 어, 그래요?
한의학.
한이야.
한의학 쪽.
미래의 허준 선생님들.
한의사분이 되는, 한의사가 되는.
야, 또 저희 집 만나요, 그럼 가서? 저번 주부터 목감기 때문에 당신 목젖에다가 한 대 맞으면 <laughs> 괜찮지 않을까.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아, 한번 가봅시다. 어디예요?
좋아요, 좋아요.
아, 여, 아 여기가 한의, 아, 여기구나. 한의학관. 근데 한의학관은 난 처음 가본다. 여기 허준 선생님 아닙니까?
어?
어, 허준 선생님이에요?
호준 선생님이에요? 네, 형 한자 잘 읽잖아요. 한 읽어봐세요.
산약연? 아니, 뭐 유명하신 분이겠죠?
네.
네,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네, 침을 굉장히 잘 놓으신 분이었습니다.
뭐, 아, 맞아요?
그렇지 않을까요?
아니. <laughs> 와, 한의, 한의학관.
이야, 멋있다.
어, 어, 한의원 냄새 나는 것 같은데?
이건 제가 초등학교 때 했던 느낌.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옛날 그 originality를 계속 가져가는 것 같아요.
어. 네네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아니, 어, 한번 인터뷰 좀 가능한가요?
저 인터뷰 잠깐 가능하실까요? 아, 예, 반갑습니다.
어, 아유, 옷을 왜 이렇게 잘 입어?
안녕하십니까. 저 한의과 일 학년 이 학번 이수연입니다.
어, 반갑습니다.
아우, 신입생이네. 아, 왜 이렇게 잘생겼어요?
아, 무슨
어, 잘생겼다.
그러니까. 아, 한의과에 혹시 지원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어렸을 때부터 메디컬 가고 싶어가지고 한의대 꿈을 또 이러러 왔습니다.
공부 잘했겠네요.
그냥 못하는 편은 아니었어요.
아, 그럼 한의학 가면 저희가 생각하는 그런 침 이런 건가요?
오.
침술?
네, 맞아요. 침도 놓고 부항도 뜨고.
오. 아니, 오늘 코디는 좀 어떻게 한 거예요?
네네, 뭐 멋쟁이에요.
또 가을이니까 좀 갈색 바지랑 비슷한 스니커즈를 신어봤고요.
오. 네네, 오, 좋아요.
디니 반팔 셔츠 이런 거.
위에는 그냥 제가 평소 즐겨 입던 데님 셔츠 입었어요.
오, 굉장히 또 잘 입으셨는데 만약에 이렇게 브라운 컬러의 만약에 바지를 선택했다면 상의는 살짝 톤이 조금 밝아도 좋을 것 같아요. 컬러를 예를 들어 베이지라든지 아니면 좀 밝은 데님이라든지 이렇게 매치를 하는 게 아마 더 이런 컬러 배색 맞추기 더 쉬울 거예요.
아,
그러니까 위에 셔츠 핏보다 바지 핏이 훨씬 더 예뻐서 이렇게 좀 포인트가 많은 데님 셔츠보다는 차라리 그냥 반팔 니트 깔끔한 것만 입어도 얼굴 훨씬 살고 더 멋있을 것 같아요.
음,
좀 패션 고민 같은 거 있어요, 평상시에? 음, 음.
남들처럼 한번 날티나는 스타일을 입어보고 싶은데
어, 이런 날티난 스타일까지는 어때요?
너무 날티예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너무 날티예요?
<laughs> 너무
일단 얼굴 잘생겼어요. 약간 좀 그 나쁜 남자 스타일 느낌이란 말이야.
아, 진짜요?
그래서 옷에 너무 그렇게 안 해도 이미지만 살려도 나는 무조건 그 생각하는 날티가 갈 것 같아. 전 그냥 그냥 깔끔한 것만 입어도 그 느낌 날 것 같아요.
사실 저는 학생 때는 염색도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한번 과감하게 한번 해보는 것도 저는 추천.
아,
아, 네, 알겠습니다. 빨리 공부하러 가셔야 되니까.
알겠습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어, 인터뷰 굉장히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게 해주셔가지고.
아, 예.
어, 어, 안녕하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어, <laughs>
유튜브 가능합니까?
저 진짜 팬이에요, 깡형님.
아, 진짜요?
어, 진짜요?
어, 감사합니다. 오, 굉장히 잘생기셨다. 어,
어, 혹시 이렇게 가방 벗어도 돼요?
네, 네.
어, 네네네.
셔츠핏 구겨질 뻔.
<laughs> 네네. 오.
안녕하세요. 저는 한의학과 본과 일 학년 김영훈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 방금 한 친구도 잘생겼는데, 어, 이분도 잘생겼네요.
네.
감사합니다.
원래 한의학과 분들이 좀 외모가 좋은 편인가요?
어, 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 제가 나이가 좀 많습니다. 제가 원래 직장 다니다가 좀 원래 꿈이 한의사여서 뒤늦게 다시 오게 됐어요.
아, 진짜요?
오, 혹시 나이가.
뭐?
저 올해 서른입니다.
아, 진짜요?
와, 엄청 동안이다.
그러니까 이제 직장 생활하다가 다시 학교에 들어오는 선택을 하기가 좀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하거든요. 좀 어떤 생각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되셨나요?
어느 날 문득 그냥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뭔가 내가 곧 죽는다면 뭘 제일 후회할까 생각해 봤을 때 뭔가 스스로 꿈에 솔직하지 못한 걸 후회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그냥 때려치고 한번 해봤는데 어떻게 잘 돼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와, 근데 진짜, 와, 이건 진짜 리스펙이다.
와,
이미 너무 성숙하다. 어,
뭔가 또 한의사 같아. 뭔가 분위기가 좋아.
그러진 않은데요, 아직?
그러니까 <laughs>
<laughs> 아직 한의사 같다는 생각은 안 드는데요.
아, 약간 분위기가. 아, 일단 궁금한 게 오늘 코디나 이제 스타일도 굉장히 좋으신데 오늘 캠퍼스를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분위기가요? 네. 한번 얘기해 주세요.
아, 네. 음식도 제철 음식 있잖아요. 그때 먹으면 맛있다. 저는 남자에게 브라운이 좀 가을에 가장 예쁜 색이라 생각하거든요.
어.
그래서 오늘 좀 제철 패션? <laughs> 네, 그런 느낌으로
어.
아, 근데
입어봤습니다.
진짜.
말을 너무 잘하네.
그러니까요. 브라운 체크가 올해, 올해 트렌드 중 하나인데 이런 트렌드 아이템 선택을 하고 전체적으로 tone on tone으로 맞춘 것 자체가 이미 디테일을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쓴다.
그죠, 그죠, 그죠. 저는 그 목걸이 너무 센스 있는 것 같아요.
어? 이 목걸이 그, 그
네.
어, 콜라보 제품이죠?
콜라보 제품이에요.
네네네.
아, 말 바꾸겠습니다.
역시, 역시 딱
그러면 저는 시계가 굉장히 포인트가 좋은 것 같아요.
아, 시계 이제 깡형님이
네.
<laughs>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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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거.
쇼츠로 추천해 주셨던. <laughs> 네, 팔찌는 아니에요.
아, 이거 뭐, 무슨 프로그램입니까?
네.
아니 진짜 이게 자연스러운 거라니까요.
체크 패턴 셔츠가 좀 잘못 보면은 또 심심해 보일 수 있거든요.
음, 음.
목걸이랑 액세서리가 좀 살린 것 같아요.
그리고 안에도 예를 들어 그냥 화이트가 아니라 약간 오트밀 컬러거든요. 전 요것도 약간 센스 있다 생각하고 신발 이 쉐입까지 저는 너무 높은 점수. 이거는
대학생 오빠, 선배 이런 느낌. 인기 많을 것 같은데 왜냐면
아, 일단 인기가 있진 않은데요. 좀 젊은 친구들이랑 뭔가 만나고 일어난 게 제 스스로 좀 죄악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와.
아, 아니 뭐 신부님도 아니고 왜 그래요?
네, 이 형은 다섯 살 이상 안 차이 나면 안 만나요.
어, 자꾸 자꾸 왜 처음 보는 사람들한테 나에 대해서 이상하게 얘기해요?
어, 그러면 정대님 유튜브로 참고해 보겠습니다.
아, 어, 좋아요.
어떻게 어린 여자들을 만날 수 있는지.
<laughs> 저기요. 그런 건 하지 않아요, 제가.
근데 전 대학교에 지금 강의실 들어가는 게 되게 좀 설레요.
씨. 네. 하다가 아, 여기 여기 어디 어디.
아, 사람이다, 사람.
왜 자꾸 나를 자꾸 밀어요. 아, 사람 있어, 사람 있어.
공부하시. 실습 들어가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 공부 중이신가요?
혹시 공부 중이세요? 저희 잠깐 좀 들어가도 되나요?
들어가도 될까요? 네. 어, 예, 어서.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아니, 아니 뭐 아이돌 분들을
안녕하세요. 오, 그니까요. 지금 시험 공부 중이셨던 거죠?
네.
혹시 좀 어떤 거 보고 계신지 봐도 될까요? 네.
본, 본초 실습서 보면 알아요?
야, 대단하네.
아,
아, 근데 한의학을 하려면 한자를 잘 알아야 되네요.
아, 아무래도
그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볼 때 이거 한자로 돼 있어서 그래갖고 여자친구 있나요 혹시 두 분 다?
아, 좋습니다.
아니요.
어?
어, 왜지?
어, 왜지? 도대체?
아, 옷도 잘 입고.
어, 그리고 잘생겼고.
이 코디도 두 분 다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아, 코디 한번 좀 설명해 줄 수 있어요?
어, 설명해 주세요.
아, 이 옷을 입을 때 좀 포인트 주는 걸 좋아해서 바지에 포인트를 줬고, 그리고 가죽 그 블루종이랑 검정색 티로 좀 눌러주고, 그리고 <laughs> 신발은 최근에 이뻐가지고 샀습니다.
네. 네.
그냥.
음. 아, 되게 수줍수줍한 거와 달리 굉장히 예쁜 신발과 예쁜 바지를.
오. 네.
음.
좋습니다. 일단 이 바지 과감하게 포인트를 준 거 좋고 훌륭한 선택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가죽으로 조금 더 담백하게 코디한 거. 만약 여기서 조금 더 변화를 준다면 저 이너 티만 밝은 컬러여도 좋을 것 같다. 화사하게 더 예쁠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어.
전 딱 대학생 친구들이 제일 좋아하는 느낌인 것 같아요. 포인트도 있고 요즘 트렌드도 좀 맞추고 어, 잘생겼고 어, 어, 공부 잘하고 착하고 다 가졌네요.
음. 공부 잘하고 다 가졌네. <laughs>
그 저는 이번에 바지랑 신발을 이번 주에 <laughs> 산 거라 그냥 그거 입어보려고 입었고,
네. 어.
음.
제가 더위를 좀 많이 타서 안에는 약간 얇은 느낌의 니트랑 그냥 외투 하나.
네. 캠퍼스 남친룩의 정석이라고 좀 표현하고 싶어요.
음.
청바지랑 뭐 신발로 이제 캐주얼한 느낌은 가져가지만 이제 또 스웨이드 자켓으로 이 조금 더 정제된 이런 남친룩의 무드를 낸 것 같아요. 딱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스타일입니다.
음. 아, 저는 좀 뭔가 위에랑 밑에랑 조금 무드가 달라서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뭐 이 정도 얼굴이면 솔직히 전 페어널이니까 어차피 좀 바지 좀 치노 팬츠 입어도 괜찮지 않을까?
음.
근데 뭐 얼굴에 다 했다. 전 사실. 네.
여기 좀 근데 저희가 올해 여기 처음 와봤는데 어딜 가야 좀 여성 학생분도 만날 수 있고.
남, 남자 대학교인 줄 알았어요.
네, 남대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병원 쪽에 실습하고 계시는 분들.
그러니까 아까 병원 얘기하더라고요.
그럼 병원 가면 진짜 침도 이렇게 놔주시나요?
네. 편도가 아플 때는 목젖에다 맞는 거 아닙니까, 지금? <laughs> 목젖에는 안 맞나요? 아깝네요. 목젖에는 안 놓는답니다.
병원 가시면 제가 치료받으러 가겠습니다.
네.
아, 너무 영광입니다.
아, 아, 제가 꼭 가겠습니다. 오.
아, 아 여기가 그 병원이네.
네, 상지대학교 부속 한방병원. 오, 신기하다.
이제 이제 병원도 갑니까, 우리? 아니, <laughs> 지금 무슨 뭐 오만 데 다 가는데요?
어, 예. 제가 볼 때 이 정도면 엄청 큰 한방병원이에요.
그러니까.
네, 환자분 있을 때는 조용히 조용히.
조, 조용히, 네, 조용히, 조용히.
여긴 진짜 병원이에요.
저희 무슨 프로그램입니까?
생각해봐야 되죠.
진짜 병원까지 오면 어떡해요? 엄마 바꿨을 뿐인데. 어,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 실수.
수업, 수업, 수업하고 있어요. 아, 실습 중이시구나.
아.
갑자기 저 다른 프로그램으로 바뀐 것 같아요.
아, 지금 이게 메디컬 프로그램 같은데요?
뭐 메디컬 프로그램.
아, 학생분들인가요, 그러면? 아, 안녕하세요. 학, 학생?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본과 상의 교수님이시죠?
아, 사 학년. 아. 교수님, 예. 교수님 지금 아직 침을 들고 계셔서.
교수님 진짜로 바늘을 바늘을 진짜 넣는 건가?
진짜 바늘이에요? 진짜 바늘? 어, 그럼 좀 오늘 실습을 한번 여기다가.
아니, 아니.
어, 실습 한번 받아보시죠.
아픈 데 없어요?
아, 도와주시죠. 저 매우 건강합니다.
아픈 데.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일단 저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음, 네, 안녕하세요. 저는 상지대학교 한의학과의 김민정 교수입니다.
아, 오, 대단한.
아, 반갑습니다.
네.
아니, 근데 다들, 아니, 여기 여자분 학생분들도 예쁘고, 아,
네, 다 외모가 출중하세요.
네.
심지어 뒤에 마네킹까지 잘생겼네요? 아니, 다, 아, 마네킹도 잘생겼어요.
좀 반칙 같아요. 이제 공부도 잘하는데.
아, 그러니까요. 좀.
아,
실습할 때 마스크 쓰고 가운 입고 하기 때문에 외모가 특별하다는 걸 본 적이 없는데 오늘 저는 좀 너무 낯설었어요.
아, 그래요? 네. 네.
우리 학생들이.
아, 저 의도된 메이크업입니까?
어, 평소와 좀
아.
네.
달라가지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네.
어, 이렇게 실습이 끝나면 바로 이렇게 이제 병원에서 일하게 되는 건가요? 아니면은
실습을 마치면 한의사 국가고시 합격을 하면 바로, 예, 바로 한의사로서 임상 진료를 하실 수가 있고요.
아, 국가고시가. 어.
때에 따라서는 이렇게 큰 병원에서 더 전문적인 전문의 과정을 거치기 위해서 수련 어, 과정도 또 있습니다.
여기서 진짜 침도 맞을 수 있나요?
어, 그럼요.
아, 진짜 근데 거짓말 목젖에 맞아야 될 것 같아요.
혹시, 네.
아, 왜냐 진짜, 아니, 거짓, 장난이 아니라 진짜 인후염이 심하게 걸렸어요, 지금.
네. 아, 그러셨군요.
침,
인후염을 가라앉힐 수 있는 침이
아,
침술이 있죠.
있습니다.
어, 나 아니, 오늘 실습으로 한번 해보시는 것도.
네.
다 가르쳤기 때문에
아, 그러니까요.
아, 저,
오늘 한번.
사실 우리, 우리 선생님도
아, 왜, 어? 믿음이 없나요? 어.
본과 사 학년입니다.
아,
그죠?
이미 다 제가 가르쳤습니다.
아, 아, 그러면, 아, 저, 예, 구, 아, 일단 우리가 <laughs>
선생님이 보증하시잖아요, 교수님이. 정신 차리세요.
아, 저는 이제 패션도 패션인데 일단 이 가운 입은 모습이 어, 멋있어요.
네. 멋있어요. 한 번씩 좀 일어, 일어나 주셔서 코디를 한번 좀.
네, 한 번씩 오늘 어쩌면 새로운 가운의 코디를 보여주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가운까지 고려한 코디 아니, 아닌 거죠? 네, 벗었을, 아니에요, 아니구나.
아닌가요?
아, <laughs> 아, 그럼 벗어서 봐야 되는 거죠.
자, 코디를 그럼 벗어서 봐야 되죠. 가운을, 가운을 좀 벗고 오늘 캠퍼스의 룩 오늘.
네, 한번 벗어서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네네네.
네.
한 칠 일 중에 하루 정도 이렇게 입고 다니는 룩입니다.
아.
어, 어, 어떤 날 입고 다니나요, 이렇게?
<laughs> 가운을 벗어 던지고 놀러 나갈 때.
어,
어, 교수님, 교수님, 교수님.
<laughs> 아이고.
흐뭇하게, 흐뭇하게 바라보시는 굉장히.
<laughs> 아니, 아니 교수님도, 교수님도 옛, 옛날에는 그죠? 옛날에도 그랬죠, 교수님 옛날에.
검정 가디건인데 그냥 검정 가디건이 아니라 여기 잘 보시면 약간 반짝반짝하는 게
네. 네.
네, 맞아요. 그래,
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있어요.
네, 이런
네네네.
네.
디테일을 살렸고요. 그리고 이것도 똑같이 검정 치마지만 이제 재질이 또 다릅니다. 신발도 블랙이지만 이것도 또 다른 재질로 해보았습니다.
시계 또 목걸이까지 오,
네.
아, 네.
이렇게 생겼고요.
<laughs>
어, 앞, 어, 앞머리 층까지.
네네. 근데 all black look인데 근데 소재 다르게 선택한 센스가 너무 좋다 생각했어요.
네.
이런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all black look인데 심심하지 않게 잘 입으셨다.
음. 음.
그리고 체형에 대한 이해도 높으신 것 같고.
음.
가운 벗기 전에는 이 모습이 사실 병원에서의 그냥 실습 복장이에요.
네. 아,
아,
네, 검은색.
실습복장. 음.
특별한 아니니까.
음.
이제 조금 날씨가 추워져가지고 니트 소재의 그 가을 계절감 맞게 베이지색으로 그 옷 입어줬고, 이게 꼬임으로 살짝 포인트가 있다 보니까 아래도 너무 튀면
네. 네. 네.
음, 음.
캠퍼스룩 같지 않아서 검은색 블랙진에 또 가을 계절감 맞게 블랙 로퍼 다시 꺼내줬고요.
음. 오.
뭔가 체형에 너무 또 잘 어울리는 것 같고 본인의 장점을 잘 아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예, 플레어가 올해 또 트렌드긴 하거든요.
그죠, 그죠.
이 트렌드 플레어 핏이랑 이런 체형도 잘 살리신 것 같고. 어, 메이크업도 직접 하신 거예요?
그래요.
아는 메이크업 쌤이 유튜브 나온다고.
아, <laughs> 봤을 때, 오, 이건 전문가의 터치인데?
잠깐만요. 네.
라고 생각했는데.
약간 여자분들이 좀 많이 선호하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여기다 가방 같은 걸 포인트 하나 주면
네네.
네.
체인 달린 뭐 가방 가죽.
어, 저 체인 달린 가방도.
어.
오.
아, 아, 아 역시 아, 또 이렇게.
네, 네, 이렇게
아,
오, 아우, 잘
해서
아 좋네.
어울린다.
매치하면,
이렇게 하니까 더 딱 완성된 것 같아요.
완성이네요.
이렇게 해서 노트북 같은 거나 책
어.
네네네.
네.
들고 학교 가고 그래요.
음.
오.
어, 치마에도 어때요?
어, 여기 그냥 아무 느낌 없어요. <laughs> 지금.
어, 굉장히 좀 스펙타클한.
새로운 에너지를 느끼는 것도 재밌고요.
아, 그거 맞아요, 맞아요. 네.
아, 일단 패션깡 이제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네, 그죠. 고민 많이 했죠, 저희가.
네, 첫 번째 패션깡은
자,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너무 다 잘 입으셨고 사실 이 님이 맞긴 해요.
음, 진짜 학생스러우면서도 근데 그 안에 좀 디테일이 숨어 있기 때문에 스타일적으로 뭔가 봤을 때 음, 학생
완벽한 학생 캠퍼스룩. 완성적으로 님이죠. 자, 두구두구두구두구.
조현지 학생님입니다.
아, 조현지 씨 나와주세요. 어, 야, 레, 레드카펫.
아우, 축하드립니다.
레드카펫 이렇게 모델 워킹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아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일단 저희가 수상을 해야 돼요.
아, 제가 왕관이 있어요.
또 왕관을, 네, 왕관을 쓰려는데 왕관의 무게를 견뎌야 되는데 괜찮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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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킹 받지만 그래도 왕관이니까.
네네.
네.
<laughs> 어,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어, 잘 어울리는데요?
네. 체형에 대해서 이해도 굉장히 높고, 그리고 헤어 메이크업 샵에 <laughs> 갔다 왔다는 정성.
음.
종합 점수로 옷을 가장 잘 입었다.
이제 가을, 겨울에 이제 비싼 옷들이 많아서 사실 학생이라서 사실 부담이 많이 되는데 자켓 하나 사겠습니다. <laughs>
어, 여기서 거의 지디가 된 거잖아요. 네, 어떻게 지디가 된 건데 그 대학교 분들한테 한번 좀 어떻게 옷을 입었으면 좋겠다, 다들.
네.
네.
인스타에 유행의 옷을 찾아서 입지 말고 그냥 뭐 새벽에 잠 안 오면 쇼핑하는 앱 들어가서 옷 한번 보고 자면 저처럼 될 수 있어요.
오.
<laughs> 아, 저, 어, 자신감이 갑자기.
오! 오, 자신감이 어, 충분히 자격이 있습니다.
네.
깡이기 때문에.
네네. 뭔가 또 유행보단 이 자기에게 어울리는 옷을 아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좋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자, 다음 꿈나무죠.
네.
네. 꿈나무는 처음에 유니폼 입은 그 친구였는데 그 친구가 하도 아, 바, 바, 바로 사라지셔서 아, 아, 아쉽게도 조금.
사라지셔가지고 연락할 방법이 없어요. 네, 네.
주인공은 김영훈 학생입니다. 네, 나와주시죠. 카펫으로 나와주세요.
아니다.
네.
아니야. 아니야.
네, 자. 근데 하지만 이 마지막에 반전이 있습니다.
반전 있어요.
사실 저희가 꿈나무가 아니라 투깡으로 돼서 깡으로 뽑힌 겁니다.
어, 진짜요?
네.
네.
축하드립니다. 진짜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진짜예요.
아, 왕, 왕관, 네.
네, 그래서 왕관을.
어, 진짜요?
왜냐면 꿈나무 분이 원래 첫 번째에 있었어요. 갑자기 사라지셔가지고 아, 있었어요.
아스날 입은 분이 계셨는데 사라지셔가지고.
근데 이유를 좀 설명해드리면 우리는 오늘 캠퍼스 룩을 보러 왔잖아요.
네, 네.
거기에 가장 적합한 완벽한 코디였다.
완벽한 패션이었다. 뭔가 진짜 어 캐주얼하지만 그 안에 디테일들이 다 숨어 있고 컬러까지 있어서 역시 깡 구독자다.
정석. 캠퍼스의 정석. 음. 그리고 아까 안... 아, 왜, 왜 저렇게...
역시 시계, 목걸이.
아,
<laughs>
아, 소감 좀 한번 얘기해 주세요.
네, 소감.
어떻습니까?
뭔가 제가 입고 있는 그런 옷이 그렇게 나쁘지 않고 제가 추구하는 그런 패션 스타일이 뭔가 생각보다 괜찮구나라는 거에서 자신감을 좀 얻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어우, 말씀 너무 야, 마지막 상지대학교 홍보 한번 시원하게 해주세요.
아, 역시 홍보대사기 때문에.
어, 그 뭐 아까 한의학관 같은 경우는 시설이 조금 노후돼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것은 곧 전통을 의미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아,
어.
그래서 전통적인 모습도 있고 이렇게 건물처럼 현대적인 모습도 있어서 이렇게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이곳에서 항상 발전을 추구하는 그 상지대학교와 함께 여러분의 꿈을 펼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많은 수험생 여러분, 상지대학교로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역시 홍보대사다운.
야.
안녕하세요. 먼저 일단 너무 재밌는 경험 만들어주신 깡 스타일리스트 분과 제작진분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스타일링 꿀팁들을 많이 전수받을 수 있어서 되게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이번에 일 등한 상금으로 원하던 자켓도 하나 구매했고 다른 학교 학생들은 요새 어떻게 입는지 많이 저도 공부해보고 싶어요.
추천해주셨던 갈색 스웨드 자켓을 사봤는데요. 오늘 이거 입고 오니까 동기들도 되게 예쁘다 그러고 저도 아침에 거울 봤는데 되게 예뻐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깡님 평소에 말씀하셨던 레이어드도 해봤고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방송 촬영 너무 즐거웠고 덕분에 이런 예쁜 옷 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